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팔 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어, 다행히 시장이 어, 급락은 일단 멈췄습니다. 이천사백사십, 영 점 일칠 퍼센트 반등을 했고요. 코스닥도 영 점 팔칠 퍼센트 반등을 했습니다. 어, 종목별로는 그에 비해 뭐 떨어진 종목도 있습니다. 신저가 나온 종목들도 많이 있었고요. 이런 부분이 참 주식 투자를 하면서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어, 남들이 올라갈 때 안, 안 올라가고 떨어질 때 더 떨어지는 이런 현상들이 어, 계속 반복되는 종목들이 있고, 어, 그, 그런 종목들은 계속 관리를 받으면서 더 나중에 또 시장이 반등하는 국면에서 더 많이 상승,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제 시장이 어떤 기업들이 재편되고, 어, 주가의 움직임이, 어, 좀 크게 차이가 나는 케이스가 이제 늘어나는데, 음, 그런 주시장이 이제 순환 사이클이 어떤 업종 테마를 만들고, 그 다음에 그런 선순환 고리가 또 신고가를 만들면서 뭐 두 배, 세 배 올라가고, 또 반대로, 어, 신저가를 갔던 종목들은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횡보하거나 또 오히려 시장 조정일 땐 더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을 좀 보이곤 합니다. 음, 주식이라는 게 참 어렵죠. 예. 분명히 좋은 기업이었는데, 어, 실적이 악화된다고 해서 뭐 반토막 나기도 하고 뭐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빠지기도 하고, 어떤 기업은 실적이 악화되어도 앞으로 좋아질 거다라는 기대감으로 신고가를 가기도 합니다. 뭐 삼성전자 반도체 종목들은 오늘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뭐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오늘 신저가를 찍고 있거든요. 근데 그동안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둘 다 똑같이 적자를 보이고 주가가 안 좋, 실적이 안 좋아도 어떤 종목은 리포트로 커버를 해서 괜찮아진다 해서 주가를 올리고, 어떤 종목은 더 많은 악재 리포트를 내보내면서 주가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 과거에는 이제 공매도 제도가 있어서 그 폭이 더 컸죠. 어, 불타는 장작불에 휘발유를 붓듯이 더 많이 하락하면서 공매도 투매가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다행히 그 부분이 좀 없어서 그나마 좀 덜 하락한데요. 지금 주시장 같은 경우는, 어, 그 공매도가 없으니까 외국인들이, 어, 뿔이 난 듯이 그냥 시장에다가 선물이며 현물이며 주식을 그냥 내다 던져버리는, 어, 악순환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자기네들이 하고 싶은 대로 왜 못하게 하냐, 너 내가 마음대로 못하게 하면 나 이렇게 그냥 뿔 낼 거야, 너 화낼 거야 라고 마치 투정이라도 부리듯이 오늘까지 이천이십사 년이 들어서 어, 굉장히 큰 조정세를 보였습니다. 뭐 글로벌 증시를 비교해도 어느 국가도 우리나라 증시처럼 이렇게, 어, 하락한 국가가 없, 없을 정도로 많이 하락했죠. 뭐 홍콩하고 우리나라하고, 어, 중국이 어, 대표적인 국가입니다.
홍콩은 뭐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홍콩은 이제 중국이라는 어, 국가에 속해 있는 거기 때문에 미, 하여튼 미국과 어, 중국과의 관계가 또 안 좋죠. 예, 그리고 중국 경제도 지금 좀 안 좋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 역시 타겟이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실물 경제가 그렇게 나쁘냐라고 봤을 때, 만약에 뭐 우리가 지금 중국 여행을 간다거나 뭐 중국에서 뭐 사업을 한다고 봤을 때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중 일본도 마찬가지. 일본도 뭐 잃어버린 십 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 뭐 얘기하는데 막상 가보면 일본은 엄청나게 잘 살고 있어요. <laughs> 전 국민들이 굉장히 잘 살고 있다는 거죠. 우리보다 훨씬 더 높은 생활 수준으로 그냥 그들은 아무 일도 없었던 듯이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들에게 잃어버린 삼십 년을 외쳐봤자 그들은 콧방귀도 안 낄 정도로 그냥 잘 먹고 잘 살고 있는 거죠. 예, 맛있는 음식 먹고 어, 여행 다니면서 야구 보면서 그냥 도대체 뭐가 문제지라고 느낄 정도로 어, 힘들다 힘들다고 하지만 실적으로 그렇게 힘들지 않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경제도 그렇게 힘들다 죽겠다 하고 있는데 아무도 안 죽잖아요. <laughs> 지금 다 잘 살고 있잖아요. 오히려 십 년 전, 이십 년 전보다 훨씬 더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고 그냥 힘들다고 투정 부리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식시장이 이렇게 힘들다고 하지만 결국 이 주식시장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또 정상화되고 오히려 또 신고가를 나오고 그런 과정이 계속 반복됩니다. 코로나 때도 그랬고요. 리먼 사태 때도 그렇고 뭐 아이엠에프 때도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늘 바람에 의해서 펄럭이는 깃발처럼 계속 흔들흔들 하는 거죠. 그 흔들림에 의해서 내 마음이 흔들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계속 계속 바뀌고 이러면 아무런 소득을 얻어갈 수 없다. 네, 그게 가장 좀 중요한 핵심 투자 철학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오늘 보시면 주식시장이 또 특이한 현상들을 보였습니다. 뭐 엔씨소프트 잠깐 얘기 드리겠는데, 어, 이제 고점 백사만 팔천 원 대비해서 팔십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해서 십구만 팔백 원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엄청나죠? 예. 이게 주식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그냥 장난감 회사도 아니고 엔씨소프트라는 대형 회사고 최근에 에, 신작 게임도 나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예. 믿어지지 않을 정도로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습니다. 어, 그 와중에 또 애널리스트들의 리포트를 보면 뭐 티엘 관련돼서도 나오고요. 뭐 그 다음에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뭐 관련돼서 투자했던 투자 자금에 대한 손실도 나오고 어디서 저런 정보들이 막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막 그 안 좋았던 것들을 더 끄집어내서 캐캐 묵은 것까지 다 빼내죠. 셀트리온도 그랬습니다. 셀트리온 합병하기 전에 얼마나 그 캐캐 묵었던 일들을 많이 꺼냈습니까? 십 년 전에 있었던 일까지 다 꺼내오면서 서정진 회장 혼외자 얘기까지 나오면서 주가를 망가뜨리면서 결국에는 다시 급등을 시켰거든요. 예. 주식시장이라는 곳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소문, 루머 이런 것들이 팽배하면서 주식시장을 괴롭히고 주가를 하락시키고 공매도를 부추기고 그 다음에 손절매를 부추기고 주식시장에서 개인 투자자 떠나가게 만들어 놓고 다 떠나고 난 다음에 그 기업들의 어떤 싼 주식을 매집하는 세력들, 뭐 어, 헤지펀드들, 뭐 이런 집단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차피 자기네들은 결국 최종적으로 수익을 내면 되는 거기 때문에 개인들은 자기 돈이기 때문에 백만 원, 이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이억 이 돈이 실질적으로 내 돈이 손실되는 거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자기 돈이 아니죠. 어떤 모여진 기금, 펀딩 자금이고 수익률만 맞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차피 뭐 어느 정도 떨어지더라도 다시 수익을 내서 최종적으로 픽스를 시켜버리면 되는 거기 때문에 마치 게임같이 어, 그들은 마치 음, 전투를 하듯이 주식시장을 교란시키고 작전을 흘리고 정보를 흘리고 다시 그 정보를 걷어들이고 새로운 작전을 수립해서 좋은 결과를 내는 거죠. 그래서 어떤 한 어, 행위들이 영원하지는 않더라. 예. 그래서 뭐 최근에도 보면 에코프로 관련돼서 기업들이 보시면 예, 이차전지 공매도 중지했음에도 불구하고 뭐 돌아오지 못하는 모습, 올라갈 때의 모습과 떨어지는 모습이 완전 천차만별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로봇주도 두산 로보틱스 상장하고 나서 급락하다가 또 이렇게 급등시키고 다시 또 급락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 역시 마찬가지 상장 이후 음, 공모가도 이게 기업이 매출이 영업이익이 얼마인지도 모르는데 벌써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시가총액이 십오조까지 올라가는 터무니없는 가격대로 가버리기도 합니다. 분명히 에코프로 지주사에서 있었던 회사가 상장이 된 건데 지금 지주사가 십오만 원이고, 아, 십오, 십오조고 에코프로 머티가 십오조입니다. 둘이 합산하면 삼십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또 멀티플이 어떤 거품이 또 끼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누가 명쾌하게 설명할 수 없지만 주식시장은 이렇게 항상 비이성적이고 과열되기도 하고 풍선처럼 부풀어 올랐다가 누가 바늘로 살짝만 터, 찔러도 터져버리는 그런 현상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보이겠습니다. 그 결과가 이제 엔씨소프트는 마치 그 풍선이 터져서 더 이상 이제 어, 풍선이 되지 않을 것 같은 어, 수준까지 내려와 버렸다는 거죠. 이제 엔씨소프트의 모든 리니지 게임, 뭐 아이온 게임, 그다음 비엘, 뭐 앞으로 모든 게임들은 이제 아무도 전 세계 사람들이 안 할 것 같이 주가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결국 하거든요. 또 하는 사람들은 하고 또 새로운 게임이 나오고 또 나중에 엔에프티나 뭐 가상 브이알 쪽 얘기가 나오고 컴퓨터 그래픽 쪽이 새롭게 또 발전하면서 뭐 에이아이 관련돼서 그런 거 나오면 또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예. 어차피 게임 업종 중에서는 top tier니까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항상 주식은 이런 것들도 놓치지 말고 봐야 된다. 예. 음, 아, 이렇게 가고 있구나. 주식시장이라는 곳이 이런 곳이구나 라는 걸 계속 이해하면서 내 투자 자금이 전액 손실도 볼 수도 있고 반대로 두 배, 세 배 수익도 날 수 있고 위험한 곳이구나. 그래서 내 자금을 한 곳에 몰빵해도 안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금 이상의 신용이라든지 빚이라든지 어, 투자 자금을 레버리지로 활용해서도 안 되는구나 라는 거를 점점 깨달아가는 거죠. 다행히 금액이 작았을 때는 상관없는데 이제 금액이 커져버리면 굉장히 괴롭고 힘든 상황에까지 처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경험을 간접적으로 또 경험하고 아니면 소액으로 경험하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투자 능력치를 계속 경험치를 쌓아가시면 어, 앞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서 올바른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지금 시장은 결국 어, 만만치 않습니다. 올해도 녹록치 않을 것 같고요. 뭐 내년은 언제 갑자기 또 turnaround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 일단은 일본 주시장이라든지 중국 주시장, 홍콩 주시장, 글로벌 주시장의 어떤 트렌드의 어떤 변화가 좀 나와야 될 것이고, 그에 가장 선도적으로 이루어져야 될 것이 미국의 어떤 금리 변화, 우리나라 금리 변화, 전세 중국의 금리 변화, 경기의 어떤 흐름, 이런 것들이 결국 어, 나와야지 뭔가 표면적으로 지표들이 나와야지 어, 흐름을 트렌드를 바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음, 어쨌든 어, 결국 주시장이란 것이 원래 이런 곳이기 때문에 기다리다 보면 또 다시 정상화되기 때문에 이 기다리는 과정 중에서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시간인데 이때 배당을 받으면 좀 그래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늘 얘기 드리는 게 배당주를 얘기 드립니다. 그래도 뭐 안 되면 뭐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지나도 배당을 꾸준히 받아가면 내 수중에 뭔가 돈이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럼 그 돈을 그냥 뭐 생활비로 쓰고 맛있는 것도 사 먹고 옷도 사 입고 놀러도 가고 여행도 다니고 이러다 보면 시간이 흘러갑니다. 흘러가면 결국 좋은 기업은 본연의 가치로 찾아오게 돼 있고 그 기업의 어떤 가치가 더 성장하고 좋아졌을 때 뭐 이 년, 삼 년, 사 년 조정받았던 게 한 번에 회복되고 또 한 번에 회복된 주식이 두 배, 세 배 더 올라가기도 하니까요. 그런 게 우리나라 과정, 어, 기업들의 어떤 주가 흐름에 많이 어, 나타났던 패턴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투자를 해 나가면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셀트리온이든 카카오든 뭐 엔씨소프트든 뭐 현대차든 어떤 종목의 중요성보다는 저는 늘 얘기 드리지만 좋은 기업, 배당을 많이 주는 기업, 어, 안전한 기업, 어, 우리 국가에서 가장 어, 일 등인 기업을 투자를 한다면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서 자녀들에게 물려줄지언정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자신의 관리, 자신의 삶, 자신의 생활을 더 어, 잘 해나가면 주식은 어, 그 어떠한 내 삶의 두려움의 대상이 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